이제 태블릿은 아이티 기기 좀 쓴다 하는 유저의 필수품이 됐습니다. 지하철이나 거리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 태블릿 유저들은 공통적으로 동영상을 많이 보게 됩니다. 하지만 애플의 아이패드 시리즈는 별도로 인코딩을 다시 해줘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유저분들이 아이패드 구입을 주저하는 이유로 이 점을 손꼽는데요. 오늘 놀이구실에서 이런 귀찮은 인코딩 없이 아이패드에서 동영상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실은 저희 취재 요청 게시판에 엔와이 삼일공이 님이 제보해주신 내용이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 아이패드는 수많은 앱으로 운영하는 건 다 아시죠? 기본적인 비디오 재생 앱으로는 꼭 인코딩을 해줘야 해서 귀찮았습니다. 네, 참 귀찮았죠. 그런데 이제 수많은 외부 동영상 플레이어가 개발돼 뭘 골라 써야 할지 고민일 정도입니다. 세월 많이 좋아졌죠? 자, 우리가 찾는 앱을 찾으러 앱스토어에 들어가 볼까요? 일단 플레이어로 검색을 해봅시다. 우와, 동영상과 관련된 앱들이 엄청 많이 뜨네요. 여기서 눈길이 가는 것은 다이렉트 플레이어 에이치디와 오플레이어 에이치디 라이트 버전. 둘 다 무료니까 부담도 없고 참 좋네요. 공짜는 아름답다. 아, 정신 차리고 이번 놀이구실에서는 편의상 국산 앱인 다이렉트 플레이어 에이치디 위주로 설명드릴게요. 자, 앱을 실행하시고 국산 앱이다 보니 한글로 나와서 참 편리하죠. 동영상을 재생해볼까요? 오잉? 보관된 동영상이 없다고 나오네요. 힝. 당연하죠. 동영상 파일을 안 넣었잖아요. 자, 별도의 인코딩 작업 없이 동영상 파일을 재생할 수 있는 이번 놀이구실의 핵심 코너입니다. 먼저 아이패드 구동의 기본인 아이튠즈를 여세요. 그러면 초기 화면이 나오고 오른쪽 위에 해당 아이패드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클릭! 그러면 아이패드의 백업 및 옵션 사항이 나옵니다. 여기서 제일 상단의 응용 프로그램을 클릭! 그러면 피씨의 응용 프로그램 보관함과 아이패드에 설치된 모든 응용 프로그램이 쭉 나열되는데요.
두 번째 단락의 응용 프로그램에서 아까 설치한 다이렉트 플레이어 에이치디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우측으로 해당 앱의 document라는 항목이 뜨는데요. 여기에 복사하고 싶은 동영상과 자막을 드래그하면 자동으로 전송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이런 방법은 다른 동영상 플레이 앱도 마찬가지니까요. 한번 익혀두시면 두고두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아이튠즈를 이용하는 게 귀찮은 분들은 와이파이 전송을 지원하는 앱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피씨가 아니라 아이패드에서 앱을 실행한 후 첫 화면에서 와이파이 파일 전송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에이치티티피 전송, 에프티피 전송 항목에 고유 유알엘이 나타납니다. 에이치티티피 전송을 할 경우 이 유알엘을 동영상 파일이 있는 피씨의 웹브라우저에 입력합니다. 그러면 다이렉트 플레이어의 로고가 나오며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 웹페이지가 뜨는데요. 복사할 동영상을 찾아보기 버튼을 이용해 선택한 후 바로 옆 업로드 버튼을 누르면 끝! 어때요? 와이파이를 이용한 방법도 꽤 간단하죠? 하지만 한 가지 유의할 점은 돌비 서라운드나 특정 오디오 코덱은 사용료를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무료 앱에서 대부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또한 범용 코덱이 아니라 잘 사용하지 않는 특수 코덱으로 압축된 동영상의 경우 재생할 수 없으니까 이 점 꼭 참고하시고요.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더욱 다양한 기능을 가진 유료 앱을 구입해 살펴보고 싶지만 놀이구실 제작비 사정상 오늘은 무료 앱만 설치해봤습니다. 흑흑. 하지만 무료 앱도 웬만한 기능은 다 가지고 있으니까 잘 찾아보고 시도해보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무척 간단하지만 유용한 오늘의 놀이구실 잘 보셨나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빠잉! 슝!